첫 순서로 개회사가 있을 건데요. 권선복 행복에너지 출판사 대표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 권선복입니다. 임인년 칠월 십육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십 분에 귀한 인연을 함께하면서 우리 모두가 기쁨과 행복으로 만났음을 기념하고 귀한 만남과 귀한 인연이 맺어졌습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만사 대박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개회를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만드는 데 기여한 김용복 저자의 청론탁설 북콘서트를 원근 각지 공사 다망하심에도 한달음에 달려와 주신 내외 귀빈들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 축하와 함께 응원의 박수를 자축하면서 개회를 선언합니다.